솔직하게 말하면 넷플릭스 <laughs> 보면서 누워서 과자 먹기? 그게 저의 취미고요.
저는 그냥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서 평범하게 그냥 잘 살아왔거든요.
근데 보통 다들 자기소개서는 한 구십 퍼센트는 뻥 아닌, 아닌가요? 자소설이라고 하는 것처럼 자기의 단점은 숨기고 장점만 쏙쏙 쓰니까.
있는 그대로만 얘기를 하게 되면은 득보다는 좀 실이 많은 편인 것 같아가지고 이 주 전에 면접을 인격 검사를 받고 왔는데 나는 이제 욕을 하는 편인가, 거기 이제 일 번이 매우 그렇다, 칠 번이 매우 아니다인데 솔직히 삼 번 체크해도 되지만 근데 매우 아니다를 체크를 하게 돼요.
저는 자기소개서를 쓸 때 대부분 다 솔직하게 쓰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솔직하다 보니까 합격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사실 다들 돈 벌라고 가는 건데 이 회사에 너무 가고 싶다. 전 진짜 이 회사 아니면 안 된다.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저의 자기소개서에는 막 영화 감상, 독서 이런 건데 솔직하게 말하면 넷플릭스 <laughs> 보면서 누워서 과자 먹기? 그게 저의 취미고요.
진짜 취미는 저는 이제 컴퓨터 게임이에요. 롤이라는 게임을 주로 하는데 어느 회사에서 컴퓨터 게임이라고 조금 좋아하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회사에 자소서 쓸 때 같은 경우는 독서 및 영화 감상 이런 식으로 이제 교양적으로 쓰고 있습니다.
특기는 제가 또 씨디깔 나와가지고 포토샵을 엄청 잘하거든요. 그래서 또 셀카를 또 기가 막히게 찍고 거기에 포토샵까지 해서 인스타 올리는 게 저의 특기입니다. 팔로우 해주세요. <laughs>
이력서의 성장 배경을 쓰라는 건 제 생각인데 아마 공감하실 분도 계실 거예요. 학연, 지연 뭐 이런 걸 좀 보려고 하는 거지 않나.
솔직히 근데 왜 적는지 모르겠어, 성장 배경은.
근데 사실 이십 대 초반이신 분들은 살아온 게 다 거기서 거기지 않나요? 뭐 엄격하신 아버지와 뭐 상냥하신 어머니 밑에서 이렇게 자라왔습니다.
저는 그냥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서 평범하게 그냥 잘 살아왔거든요. 그냥 남들과 다르지 않은 성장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.
저의 성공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. <laughs>
아직 내 인생에 이게 성공이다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굳이 꼽자면 내가 그래도 지금 취업 준비생이지만 카드값을 밀리지 않고 잘 내고 있다는 거.
실패는 그냥 취업 못한 지금인 것 같아요. 잘 되겠죠 뭐. <laughs> 뽑아만 주시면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 보셨다시피 제가 이렇게 밝고 팀 분위기를 엄청 잘 살릴 수 있고요. 제가 또 인생 프사까지 한 달에 한 번씩 바꿀 수 있도록
면접관이라고 생각하면은 과연 얘를 뽑을까 싶을 정도로 저는 많이 부족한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저를 좋게 봐주시고 불러만 주신다면 정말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.
뽑아, 뽑아주세요. 제발요. <laughs>
뽑아만 주신다면 진짜 최선을 다해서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